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업뉴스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아이티 리더로 알려진 구글 에이아이 혁신과 이에 연계된 한국 기업들의 동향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 구독, 힘이 됩니다. 구글의 에이아이 기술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고 한국 기업들은 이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구글의 에이아이 혁신. 구글은 제머나이와 같은 에이아이 기반 도우미를 통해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통합하여 사용자의 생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구글 클라우드를 통해 머신러닝 솔루션을 제공하며 다양한 비즈니스 문제를 해결하고 있죠. 한국의 에이아이 관련주. 이수페타시스 회로 기판 제조업체로 에이아이 가속기용 보드 주문이 증가하며 주가가 사백팔십칠 퍼센트 급등하였습니다. 삼성전자 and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제조업체로 에이아이 공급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에이아이 관련 투자가 증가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Market Outlook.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전 세계적인 관심이 높아지면서 한국 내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의 투자와 성장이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동향. 엘지 씨엔에스 and 삼성 에스디에스 산업 에이아이 동맹의 일원으로 에이아이 통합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에이아이 기술을 자동차 산업에 적용하여 혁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엘지전자 가전제품에 에이아이 기능을 통합하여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엠아이디엠이라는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여 다양한 산업 분야의 에이아이 응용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구글 에이아이의 미래 전망. 구글의 에이아이 기술은 제머나이와 같은 대규모 언어 에이아이 모델을 출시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시장 전망도 매우 밝아 연평균 성장률 씨에이지알 이십 점 사 퍼센트로 이천삼십이 년까지 이조 칠천사백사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결론. 구글의 에이아이 기술 발전과 한국 기업들의 적극적인 대응은 에이아이 시장의 지속적인 성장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디지털 시대의 핵심 기술로 자리 잡을 것이며 이를 선도하는 구글과 한국 기업들의 노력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이로써 구글의 에이아이 혁신과 한국 기업들의 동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양한 기업들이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와 연구 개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것을 보며 앞으로도 더 많은 혁신과 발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